코인 뉴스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주는 코팔이. 안녕하세요. 코팔이 채널의 일간 코인 뉴스입니다. 자금 지식도 조금씩 쌓다 보면 언젠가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흥미로운 기사는 crypto winter 이후는 블록체인 시대입니다. 마지막에 소개해드릴게요. 다른 뉴스부터 천천히 살펴보시죠. 오늘의 공포 탐욕지수는 이십이입니다. 어제 있었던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인해 더욱 악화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지난주에 비하면 육 포인트나 감소된 상태입니다. 업비트의 거래량만 봐도 체감되는 수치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선급 피씨들을 늘리기엔 위험한 시기죠. 다음으로는 재미있는 뉴스가 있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세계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부산에 설립될 뻔한 이야기죠. 결과적으로 금융당국의 반대로 무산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당국의 근거를 확인해보면 그럴만도 하겠구나 싶더라고요. 사유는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요약하자면 제일 문제점은 아직 못 믿겠다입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낸스가 현재 미국 규제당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증권법 위반 혐의로 조사 중에 있다는 것이죠. 국제적으로 수사 중인 업체를 들여왔다가는 생각만 해도 문제가 바로 커질 것 같네요. 두 번째로는 국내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인 브이에이에스피를 통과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전에도 바이낸스는 한국에 들어와 있었지만 이십일 년 구월 브이에이에스피 신고를 하지 못하여 철수한 일이 있었습니다. 신고 내용을 찬찬히 확인해 보니 본점의 소재지, 호스트 서버의 소재지 등의 투명한 정보를 요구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바이낸스는 현재 조세 회피처인 몰타, 바하마 등의 소재지를 두고 있으며 정확한 곳은 알려지지 않은 상태죠. 마지막 근거로는 현재 윤 정부의 국정과제로 제시된 규율 체계가 아직 정립되고 있는 중입니다. 바이낸스가 먼저 들어오고 나서 규제가 안착되면 이를 빌미로 영업위축, 피해 발생 명목으로 투자자와 국가 간 소송을 진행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유로 현재는 공룡급 해외 거래소들은 우리나라에 발붙이기 어려운 상황이죠. 다음으로 오늘의 마지막 뉴스는 유디씨 업비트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송치형 두나무 회장이 한 말입니다. 먼저 유디씨는 업비트에서 주최하는 컨퍼런스입니다. 이번에는 트론, 솔라나, 스택스, 칠리즈 외 알트코인들의 창립자 또는 관계자가 참석했다고 하네요. Crypto winter 이후는 블록체인 시대 맞이할 것. 블록체인계의 대부 두나무의 회장이 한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봐야 저 말이 진실인지 알 수 있겠지만 이더리움 머지의 성공적 완료와 각국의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거 없는 말은 아닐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투자는 본인의 판단에 달려있는 거겠죠? 이 선택이 십 년 뒤에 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 거의 일 년간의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들 힘드실 테지만 성투를 위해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